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중에 나이 들어서 자식들한테 짐만 안 됐으면 좋겠다. 아마 우리 대한민국 부모님들이라면 누구나 가슴 한구석에 품고 있는 가장 큰 바람일 겁니다. 자식들 귀하게 키우느라 내 몸 하나 돌볼 겨를 없이 달려왔는데 막상 노후가 눈앞에 닥치니 마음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허전하고 걱정되시죠? 애들이 알아서 해주겠지 하다가도 아니지, 내 앞가림은 내가 해야지 하는 생각이 교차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오히려 자식들에게 우리 부모님 참 멋지게 사신다 소리 들으며 당당하고 행복하게 노년을 보내기 위해 꼭 준비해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훨씬 더 든든해지실 거예요. 첫 번째는 바로 경제적 독립입니다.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니냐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하고 뼈아픈 부분이기도 하죠. 많은 부모님이 자식 결혼시키고 손주들 용돈 주다 보니 정작 본인들 노후 자금은 뒷전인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니까 당연히 해줘야지 하다가 결국 내 노후는 자식의 처분만 기다리는 꼴이 되기 십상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노년의 경제적 독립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자식에게 용돈 얼마 받을까 기다리는 마음보다 내가 내 돈으로 친구들 만나서 커피 한 잔 사고 손주들 맛있는 거 사주는 마음이 훨씬 편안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주택연금 같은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거나 작더라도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만드셔야 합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다 물려주기보다는 내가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최소한의 방패막이를 꼭 쥐고 계셔야 합니다. 그것이 자식을 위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부모가 경제적으로 든든해야 자식들도 자기 삶에 더 집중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신체적 독립, 즉 건강입니다. 내가 아프면 자식이 고생이지라는 말, 참 무섭고도 슬픈 말입니다. 노년에 자식에게 가장 큰 짐이 되는 순간은 돈이 없을 때가 아니라 부모님이 거동이 불편해져서 누군가의 수발을 받아야 할 때입니다. 자식들도 마음은 굴뚝 같지만 각자 먹고 살기 바쁜 세상에 부모님 병수발까지 하려면 그게 참 쉽지가 않아요. 결국 미안함이 원망으로 변하는 슬픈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독하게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거창한 운동 아니어도 좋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근력 유지하기, 그리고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귀찮다, 무섭다 하지 마시고 꼭 챙기세요. 내가 내 발로 화장실 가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내 손으로 챙겨 먹을 수 있는 힘이 바로 자식에게 주는 최고의 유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식단 조절하시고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여 보세요. 그게 자식들 돈 아껴주는 거고 자식들 효도받는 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정신적 독립입니다. 어쩌면 이게 가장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평생을 자식만 바라보고 사셨던 분들은 자식이 독립하고 나면 마치 내 삶의 목적이 사라진 것 같은 빈 둥지 증후군을 겪으시곤 합니다. 자꾸 자식한테 전화하게 되고 내 마음 알아줬으면 좋겠고 서운함만 쌓여가죠. 그런데 여러분, 자식은 자식의 인생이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이 있습니다. 이제는 시선을 자식에게서 나 자신으로 돌려야 할 때입니다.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내가 좋아하는 취미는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동네 복지관에 가서 새로운 걸 배워보셔도 좋고 친구들과 등산을 가셔도 좋습니다. 육십, 칠십 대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자식에게 언제 오니? 라고 묻는 부모보다 나 오늘 바쁘니까 나중에 통화하자라고 말하는 부모가 훨씬 매력적이고 자식들도 보고 싶어 합니다. 나만의 즐거움, 나만의 세계를 가진 부모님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그 활기찬 에너지가 자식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오늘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경제적 독립, 신체적 독립, 그리고 정신적 독립. 이 세 가지만 잘 준비해도 우리의 노후는 지는 해가 아니라 황금빛으로 물드는 저녁 노을처럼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에게 모든 걸 다 주고 싶은 마음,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사시는 모습이 자식들에게는 가장 큰 위안이자 행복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당당한 노후를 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